요 물건인데요. 자연녹지고요. 성장관리 계획구역이고 허가는 이렇게 날 수 있고요. 여기 요거는 이렇게 요게 도로로 편입은 돼 있는데 여기 구간은 거의 6차선에 가까워요. 이쪽으로 우회전 빠지는 요 길을 지금 새로 공사하고 있고요. 이게 전반적으로 4차선이지만 일부 구간은 가감속 때문에 거의 6차선처럼 보이는 넓은 구간이에요. 근데 혹시라도 이게 여기가 바로 북문 경계선이기 때문에 여기하고 여기 거리가 한 20m도 안 됩니다. 이게 마을로 들어가는 뭐 부채도로는 아니지만 마을로 들어가는 새로운 길이에요. 지금 현재는 좁은 길이지만. 그래서 외부에서 하이닉스를 들어올 때 거의 다 와서 맞닥뜨리게 되는 땅이에요. 인허가가 안 난다는 문제는 있는데 인허가는 짚어본 상태고요. 이거를 얼마로 볼 것이냐. 사실 지금 이게 평당가는 세요. 근데 면적이 작기 때문에 면적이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매매가는 10억입니다. 그래서 브리핑하기가 좋고요. 예. 그리고 10억 미만에 좀 괜찮은 물건이 뭐 원삼에 별로 없고, 원삼 손님 잘 아시겠지만 개인 투자자, 그 다음에 뭐 주식으로 치면 기관 투자자, 사업자들이라고 보면 사업자들은 90%가 사짜예요. 다 가짜예요. 제가 판단하는 거는 돌아다니는 거랑. 나머지 개인이 손댈 수 있는 금액은 10억 이쪽 저쪽 20억 언더예요. 근데 그런 물건이 현실적으로 매매시키기가 어려워요. 없어요. 평당가가 너무 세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제가 지금 집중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 작업해서 수수료는 좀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근데 뭐 수수료라는 게 손님만 확정적이라 그러면 얼마든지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죄송하지만 5945 차량 좀 빼주실래요?
그래서 요 땅인데 요 도로는 조금 더 확장이 될 것이고요. 북문 앞에 바로 붙어 있고 자연 녹지 허가나는 땅이고, 그래서 이게 평당으로 치면 650만 원이에요. 너무 세다고 보는데 제 판단, 개인적인 판단에는 여기가 산업단지가 어느 정도 북문이나 게이트들이 확정이 된다고 하면 금방 1,000만 원은 될 거라고 브리핑을 하고 있어요, 손님들한테. 그러니까 입지적으로 가장 최근접지에 있고 뭐 시인성도 좋고요. 여기다 건축물을 안 친다고 하면, 다만 이제 면적이 적기 때문에 바닥 면적이 적고, 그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수익률, 임대 수익률이 건평이 적기 때문에 덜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장기적으로 투자하기 때문에 한 3년을 놓고 본다고 하면 650만 원을 사도 결코 손해보거나 처지지 않는 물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지번은 단톡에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게.
그래서 매매가는 10억이라는 거. 그래서 위치는 한번 차근히 보시고요. 제 앞에 한 분 계세요. 근데 예?
고당리예요? 고당리인가요?
이게 독성리.
아, 독성.
예, 독성리 175-5번지고요. 근데 이제 저한테 물건을 주면서 신신당 항상 그렇잖아요. 신뢰가 쌓여서 서로 뭐 한번 트기 전에는 보완유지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광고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광고는 안 되고 좀 브리핑 하시다가 지금 계속 끌고 가고 계신 손님이 있다면 하시고요. 그래서 요 북문 라인에 제일 위치는 좋다고 보고요. 잠깐 또 하나 물건 말씀드리면 여기 지금 아까 박사님 말씀하신 여기가 이제 그 비룡물산이거든요. 이 한진택배 지금 말씀하신 요 체육용지 여기가 2차선이에요. 가재울 마을회관으로 들어가는 2차선인데 이 길이 마을회관까지는 현재 2차선입니다. 여기가 마을회관이거든요. 마을회관인데 이쪽이 계획관리가 많아요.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 이쪽에 목장도 큰 땅이 이제 매매로 나와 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은 지금 제 판단에는 저는 뭐 한 불과 2, 3개월 안에 계약시킬 자신이 없어요. 제가 판단할 때는 큰 땅을 찾는 손님이 있지만 저는 진정성이 많이 떨어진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지금 하나 더 말씀드릴 땅은 요 땅이에요. 2차선이 계획, 그 농어촌도로가 계획이 돼 있고요. 현재는 현황도로가 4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다가구는 안 되고 작년에 조례 개정된 10가구 미만은 돼요. 근데 10가구 미만으로 이 토지 매매가를 따져보면 수익률이 크게는 안 나와요. 10가구 다가구를 졌을 때. 지금 당장 건물을 져서 원룸이라도 져서 수익을 내겠다고 하면 지금은 조금 가격이 세다고 봐요. 근데 평수가 97평, 98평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 300만 원 얘기예요. 그러니까 3억이에요. 원삼에 요 정도 위치에 3억짜리가 저는 없다고 봐요. 개인 투자자들한테 할 수 있는 직선거리로는 뭐 굉장히 가깝고요.
좋네.
1km 정도, 1km 정도 되고, 아시겠지만 요쪽 이 원삼초등학교 뒤로 지금 요 가재울로 넘어가는 요 뒷길이 있거든요. 요 황금 캠핑장으로 해서 여기도 다 2차선이 예정돼 있고, 요쪽 땅들도 지금 지주들이 투자자만 있으면 개발 행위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요쪽 일대가 지금은 촌동네 작은 길들이지만 요 일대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한 향후 3년 이내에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요 땅 어딨지?
위에 왼쪽에.
물리 들어가서, 예, 가재울리 들어가다 요 마을에 가 보시면 들어가다가 접한,
가재 올리라고. 왼쪽으로 빠져야죠.
아, 여기 있네.
네.
왼쪽.
요거.
네.
예. 근데 요게 이제 저 계획관리 자연 취락지구예요. 그러니까 좀 브리핑하기도 좋고. 그래서 3억인데 평당 300만 원 꼴입니다. 근데 수수료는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2, 30만 원. 면적이 작으니까 수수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손쉽게 뺄 수 있는 거. 두 가지 말씀.
여기에 따라서 질문하실 분 질문하시죠.
몇 번지야 가지거름이?
요거요?
어. 가지고. 내일 내가 내일 손님을 하고 만날 수가 있는데.
아니, 그거는 우리 그 카톡 공유방에 올려주시면 돼요.
853-1.
지번하고 금액하고 이런 거를.
예.
그러면 저희들이 가서 다시 작업을 해가지고 대표님한테 연락
내일 내가 손님을 하고.
그래서 여기는 2차선이 예정돼 있고 지금 보상도 나갔어요.
드리도록.
이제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현재 현황도로로 허가는 나는 땅입니다. 근데 요거 도로를 한 3년 이쪽 저쪽으로 본다 그러면 투자가 보통 2, 3년 보고 하니까 그때 되면 넓은 도로로 다가구 주택 건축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투자자가 현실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매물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성장관리계획구역에서 말하자면 오류가 생겼는데 10가구 미만에가 9가지 허가가 예.
9가지.
자, 수고하셨습니다.